사해 미네랄의 전통을 현대과학으로 재해석하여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글로벌 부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고자 했습니다. 2005년 설립된 시크릿은 소매 판매로 세계 각지에서 제품력을 확인하였으며 이후 2011년 직접 판매 방식으로 시크릿 다이렉트를 설립하여 사업 영역을 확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멕시코를 시작으로 2012년 아시아 첫 지사를 한국에 설립하였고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는 가파른 성장세로 글로벌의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로 성장하여 왔습니다. 사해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beauty ritual 시크릿, 자연의 생명력을 마음까지 담아낸 믿을 수 있는 라이프 바이 시크릿, 일상의 행복을 완성하는 아이언 플라워. 이렇게 세 개의 브랜드는 에이전트의 성장과 글로벌 부의 공동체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크릿의 특별한 보상 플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BV, CV, Active 세 가지 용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BV는 직급을 계산하는 경우 사용하는 볼륨이며 CV는 커미션을 계산하는 경우, 그리고 Active는 비즈니스 활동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 조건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최소 조건을 유지하는 방법으로는 autoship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쉽고 편리하게 조건을 충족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시크릿의 특별한 보상 플랜은 쉽고 빠른 사업 전개, 즉각적인 소득, 글로벌 볼륨 공유를 위하여 binary 네트워크, weekly 비즈니스, 글로벌 one code의 세 가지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행복의 동반자로서 글로벌 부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시크릿만의 보상 플랜을 소개합니다. Direct 보너스. Direct 보너스는 내가 소개한 모두의 소비 활동으로 발생되는 혜택이 나에게 돌아오는 혁신적인 보너스입니다. 즉, 나를 direct 보너스 추천인으로 지정한 에이전트 및 우대 고객 구매 금액의 5%를 매주 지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팀 커미션. 팀 커미션이란 binary 네트워크의 성장에 따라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여기서 binary 네트워크란 한 명의 에이전트가 좌, 우 두 개의 leg만으로 쉽고 빠르게 조직을 구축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볼륨이 높은 쪽을 대실적, 다른 한쪽을 소실적이라고 하며 매주 누적된 양쪽의 볼륨에 대해 대실적과 소실적을 2대1 비율로 계산하여 소실적 볼륨 기준 450 단위로 팀 커미션을 지급합니다. 팀 커미션으로 지급되지 않고 남은 잔여 볼륨을 무한 이월, 무한 누적 등의 방식으로 다음 주차로 이월되며 이는 시크릿 보상 플랜 중 손꼽히는 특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리더십 체크매치 보너스. 리더십 체크매치 보너스는 내가 소개한 에이전트의 비즈니스 성장을 함께 나누는 보상입니다. 나의 추천 계보 내 브론즈 이상 직급자의 팀 커미션 금액의 10에서 20%를 받는 것으로 시크릿의 후원 계보에서 본인이 직접 추천한 첫 번째 브론즈 이상 직급자를 1세대라 하고 그 1세대가 추천한 브론즈 이상 직급자를 2세대라고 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3세대, 4세대가 결정됩니다. 시크릿의 추천 계보에서 각 세대별로 팀 커미션을 살펴보면 리더십 체크매치 보너스는 본인이 브론즈 이상이며 추천 계보를 기준으로 나의 1세대 팀 커미션의 20%, 2세대부터 최대 4세대까지 팀 커미션의 10%를 각각 지급받게 됩니다. 이때 자격 조건은 본인이 브론즈 이상 직급이어야 하며 나의 추천 계보 내 에이전트도 브론즈 이상의 직급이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직접 추천한 에이전트가 브론즈 직급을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 그 다음 세대를 1세대로 간주하여 리더십 체크매치 보너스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또한 새로운 추천 계보의 무제한 생성으로 에이전트의 보상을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승급 보너스. 체계적인 승급 단계별 보너스로 성취와 행복감을 더하는 승급 보너스입니다. 시크릿 에이전트로서 본격적 성장을 하게 되면 직급이 주어지게 됩니다. 시크릿의 비즈니스 직급 체계는 브론즈부터 크라운 로열까지 11개 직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급별 달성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달성된 직급에 대한 승급 보너스가 지급되며 승급 수당은 최대 100만 달러까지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직급별 달성 조건은 다음의 4주 합산 그룹 볼륨과 추천 계보상 하위 에이전트의 유급 직급 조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직급 유지 보너스. 마지막으로 지속적으로 직급 유지에 대한 직급 유지 보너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로열 에이전트부터는 승급 이후 해당 직급을 4주간 유지 시 최소 300달러에서부터 최대 6,000달러까지 직급 유지 보너스가 추가적으로 발생됩니다. 예를 들어 최근 4주 최소 유지 직급이 로열일 경우 로열 직급 유지 보너스를 300달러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성장을 통해 루비 직급을 4주간 유지한다면 1,400달러의 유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